오늘 소개해드릴 부동산 매물은 빌라 급매물입니다. 인천시 계양구 효성동 아나지로 197번 길에 있는 빌라로 전용 면적 39.36제곱미터로 약 12평 정도 되는 빌라입니다. 미닫이 문이 있는 방을 포함하여 방 3개와 화장실 1개인 구조입니다. 전등과 샤시, 싱크대, 화장실 문짝 등을 전부 교체하여 특 올수리가 된 집으로 즉시 입주 가능합니다. 급매가는 7,300만원이며 전세를 놓으실 경우 5,500만원까지, 월세는 보증금 500만원에 월세 40만원까지 가능한 주택으로 실입주하실 분에게 추천드립니다. 홈플러스가 도보 10분 거리, 경인 IC가 차량으로 4분 거리, 작전역이 도보 12분 거리에 있으며 효성남초등학교가 도보 5분 거리에 있습니다. 총 4층 중에 4층으로 완벽한 방수 시공까지 마친 주택이니 현장 답사 후 상담도 가능합니다. 저는 이 빌라 인근에 있는 금빛 공인입니다.